생강을 이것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암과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또한 요즘 핫 이슈인 대상포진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도 알고 계신가요? 대상포진의 발병 원인이 면역 체계가 약화될 때 일으킬 수 있는데요. 이때 생강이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생강은 천연 항생제로 독특한 향과 매운맛 덕분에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되는데요. 특히 생선이나 육류를 조리할 때 살균 작용과 불쾌한 냄새를 제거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공자도 건강 유지를 위해 생강을 자주 섭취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생강이라는 이름 자체가 질병을 물리치는 힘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생강의 이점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올바르게 섭취하셔야 하는데요. 해로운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이죠. 생강과 함께 먹으면 건강을 망치고 독이 되는 음식 4가지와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보약되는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을 망치고 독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생강청입니다. 생강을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많은 방법 중 하나인 생강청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깜짝 놀라셨죠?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정성 들여 생강청을 만들곤 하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생강청이나 발효 생강 음료는 제조 과정에서 설탕이 거의 1대1 비율로 첨가됩니다. 발효 과정이 진행되더라도 설탕의 과도한 양은 여전히 남아있어 이는 여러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혈당 수치를 급격히 상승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킵니다. 이는 혈관 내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만성염증은 몸 곳곳에서 암이 발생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높은 설탕 섭취는 신체 전반의 염증 수준을 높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장기적으로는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과다한 당분 섭취는 뇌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설탕 섭취는 뇌의 해마 크기를 감소시켜 기억력 저하와 뇌 축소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치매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요인인 것입니다. 해마는 기억과 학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의 부분으로 이 부위가 손상되면 인지 기능이 크게 저하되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이유로 생강을 설탕이 많이 들어간 청이나 발효액 형태로 섭취하는 것보다 생생강을 요리에 활용하거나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훨씬 건강에 이롭습니다. 생생강은 천연 항염 효과가 뛰어나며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소화를 도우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전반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생강을 설탕이 많이 포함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은 피하고 생생강을 자연 그대로 활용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건강을 망치고 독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항응고제입니다. 생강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특히 항응고제, 예를 들어 아스피린과 같은 고혈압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혈관 질환이 자주 발생하는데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생강이 매우 유용합니다. 실제로 생강 섭취가 심장을 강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생강은 심장의 수축력을 증가시키고 맥박을 느리게 하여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혈소판의 집단화를 방지하여 혈액을 얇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로 인해 뇌출혈, 심근경색, 고혈압과 같은 갑작스러운 혈전 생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생강이 항응고제와 비슷한 역할을 한다는 점입니다. 생강과 항응고제를 함께 섭취하면 혈액이 과도하게 얇아져 내부 출혈이 쉽게 멈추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더 큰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혈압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생강을 전혀 섭취해서는 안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생강을 단독으로 섭취하는 대신 육류나 생선과 같은 다른 음식과 함께 요리해서 드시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독으로 섭취할 경우 생강의 강력한 효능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지만 다른 식재료와 함께 조리하면 안전하게 생강의 이점을 누릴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생강의 건강 효과를 그대로 누리면서도 약물과의 상호작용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생강을 활용한 요리 몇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예를 들어 생강을 넣은 닭고기 스프나 생강을 곁들인 생선 구이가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생강을 요리에 활용하시면 생강의 유익한 성분을 섭취하면서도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망치고 독이 되는 음식 세 번째는 매우 짠 음식입니다. 생강은 그 독특한 매운맛과 향 덕분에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이죠. 특히 소화 촉진, 면역 체계 강화, 항염 및 항산화 효과가 잘 알려져 있는데요. 생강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생강은 혈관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생강의 이런 긍정적인 특성에도 불구하고 매우 짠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는데요. 짠 음식은 고나트륨 함량 때문에 혈압을 상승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강이 혈압을 낮추는데 도움을 줄 수 있더라도 짠 음식에서 과도한 나트륨을 섭취하면 생강의 혈압 조절 효과가 상쇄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혈압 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또한 매우 짠 음식은 체내 수분 균형을 방해하고 부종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이는 혈액 순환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는 생강의 순환계 개선 효과와 상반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며 결국 건강한 혈액 순환과 심혈관 건강 유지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압 관리가 필요하거나 혈관 건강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생강을 섭취할 때 매우 짠 음식과의 조합을 피하셔야 합니다. 생강을 포함한 건강한 식단은 낮은 나트륨 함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는 전반적인 건강 유지와 질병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를 통해 개인의 건강 상태를 최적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셔야 하며 생강 섭취도 이러한 맥락에서 고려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신선한 생강을 얇게 썰어 샐러드에 넣거나 생강차로 만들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생강의 건강 이점을 누리면서도 나트륨 섭취를 최소화할 수 있는데요. 특히 생강을 사용하는 요리에서는 소금을 적게 사용하는 것이 좋고 대신 다른 천연 재료로 맛을 내는 것이 건강에 더 이롭습니다. 결론적으로 생강을 섭취할 때는 짠 음식을 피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생강의 건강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건강을 망치고 독이 되는 음식 네 번째는 과도한 카페인 음료입니다. 요즘에는 커피에 생강가루를 넣어 먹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커피에 생강가루를 한 스푼씩 넣어 드시곤 하는데요. 생강은 강력한 항염 및 항산화 특성 덕분에 여러 건강 혜택을 제공하는 인기 있는 식품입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소화 개선, 면역 체계 강화, 통증 완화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데요. 또한 생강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혈액 순환을 촉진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강과 과도한 카페인 함유 음료를 함께 섭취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에너지 수준을 높이고 집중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불안감, 심장 박동수 증가, 소화 불량, 그리고 수면 장애와 같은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생강의 소화 촉진 효과와 카페인의 자극적인 성질이 함께 작용하면 속쓰림이나 위장 문제를 경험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카페인의 이뇨 효과와 생강의 혈액순환 촉진 효과가 결합되면 체내 수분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는 탈수를 유발하거나 기존의 탈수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특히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들은 생강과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함께 섭취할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생강의 섭취는 많은 이점을 제공할 수 있지만 카페인 함유 음료와 함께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부정적인 상호작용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적절한 섭취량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함으로써 생강의 긍정적인 특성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강을 차로 마시거나 요리에 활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생강차는 따뜻하게 마시면 몸을 데워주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을 다양한 요리에 사용하면 음식의 맛을 더 풍부하게 하면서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보약되는 음식 첫 번째는 레몬입니다. 생강의 항염 및 항암 효과가 레몬과 결합하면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하는데요. 레몬은 구연산과 비타민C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레몬은 항바이러스 및 항염 작용을 통해 호흡기 감염, 통증, 두통의 염증을 완화하고 진통 효과까지 제공하는데요. 특히 레몬 껍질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혈관의 산화를 방지하고 혈액을 정화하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복부 지방과 체중 증가에 대한 해결책으로도 매우 효과적이니 레몬과 생강을 조합한 따뜻한 차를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레몬과 생강차에 꿀을 한 숟가락 넣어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생강의 유익한 성분과 레몬의 비타민 그리고 꿀에 포함된 미네랄과 필수 아미노산이 결합하면 최상의 영양 보조식이 됩니다. 꿀에 있는 프로폴리스는 면역력을 강화시켜 질병과의 싸움에서 우리 몸을 도와줍니다. 꿀은 과당과 포도당으로 구성되어 있어 체내에서 신속하게 흡수되어 에너지로 즉각 변환되는데요. 이는 생강과 레몬의 유익한 효과를 더욱 빠르게 받아들이는 최적의 방법이므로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생강, 레몬, 꿀을 조합하면 세 가지 모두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생강차를 만들 때 생강을 얇게 썰어 끓는 물에 넣고 우려내신 후 레몬즙을 조금 짜서 넣고 꿀을 한 숟가락 넣으면 완성됩니다. 이 차는 따뜻하게 마시면 몸을 데워주고 면역력도 강화시켜 줍니다. 생강과 레몬은 둘 다 소화를 돕고 몸의 염증을 줄이는데 효과적이죠. 꿀은 이들 재료와 잘 어울려 차의 맛을 부드럽게 하고 영양도 더해줍니다. 생강과 레몬, 꿀의 조합으로 만든 차를 마시면 감기 예방은 물론이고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생강 레몬차 한 잔으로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해보세요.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보약되는 음식 두 번째는 생선입니다. 특히 장어와 생강의 조합은 훌륭한데요. 장어를 드실 때 생강가루나 생강의 초절임을 곁들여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는 생강에 포함된 쇼가올과 진저롤 성분 덕분인데요. 이 성분들은 강력한 살균 작용을 해서 생선회나 장어에 존재할 수 있는 비브리오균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이 성분들은 고래 회충 같은 기생충도 예방해 식중독이나 기생충 감염 위험을 낮춰줍니다. 생강은 생선의 냄새를 없애고 육질을 부드럽게 해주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생선뿐만 아니라 돼지고기나 소고기 등의 요리에도 생강을 사용하면 냄새 제거와 육질 연화에 매우 유용한데요. 평소 위가 불편하신 분들에게도 생강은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식품입니다. 위궤양을 일으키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과 대장균에 대해서도 생강이 아주 효과적인 제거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생강의 살균 능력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 생강은 우리 몸 안의 만성 염증과 암세포, 심지어 발암 물질까지 제거하는 놀라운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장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선과 음식 조리에 생강을 폭넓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생강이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은 아닌데요. 생강을 섭취하면 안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위가 민감한 사람들인데요. 생강에는 소화를 촉진하는 효소가 풍부해서 위의 분비를 자극해 소화를 돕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생강이 위의 분비를 너무 활발하게 만들면 민감한 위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위가 약한 분들은 생강이 위벽을 과도하게 자극하여 위경련이나 출혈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과다한 섭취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강을 단독으로 섭취하기보다는 육류나 생선과 같은 식품과 함께 조리하여 섭취하는 것이 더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생강차도 좋은 방법이지만 위가 약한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생강의 이로운 성분들을 잘 활용하면서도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보약되는 음식 세 번째는 전곡류입니다. 현미나 귀리와 같은 전곡류와 생강의 조화는 영양적으로 매우 풍부하며 건강한 식단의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곡류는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생강은 강력한 항염 및 항산화 작용으로 소화를 촉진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며 염증을 줄일 수 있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전곡류와 생강을 함께 섭취하면 이 두 식품의 건강 혜택이 서로 상호 보완되어 혈당 조절에 더욱 효과적인데요. 전곡류의 복합 탄수화물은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고 생강은 혈당 조절을 지원하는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조합은 특히 당뇨병이 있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유익합니다. 또한 전곡류와 생강의 조합은 소화 건강을 촉진하는데요. 전곡류의 섬유질은 장 건강을 개선하고 정규적인 배변 활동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생강은 소화 요소의 분비를 촉진하고 소화 불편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소화 시스템의 전반적인 기능을 강화하고 흡수를 최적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전곡류와 생강을 조합한 요리는 다양하고 맛있으며 건강에도 아주 좋은데요. 예를 들어 현미나 귀리에 생강을 첨가한 수프를 만들어 섭취하거나 생강을 넣은 전곡류 빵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식단의 맛과 영양을 더해주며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을 지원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보약되는 음식 네 번째는 케일입니다. 케일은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K 등 다양한 항산화제와 미네랄이 풍부한 초록색 잎 채소로 심혈관 건강 증진과 염증 감소, 그리고 면역 체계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한편 생강은 소화 촉진과 항염, 항산화 작용을 통해 소화 건강 개선과 감기 및 독감 예방, 근육통 완화에도 유익한데요. 케일과 생강을 함께 섭취하면 이 두 식품의 건강 혜택이 상호 보완되어 더욱 강력한 건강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케일의 항산화 물질과 생강의 항염 효과가 결합되면 체내 염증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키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강의 소화 촉진 효과는 케일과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의 소화를 도와 영양소의 흡수를 최적화하며 소화 불편을 줄일 수 있는데요. 케일과 생강의 조합은 건강한 식습관의 중요한 부분으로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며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보약되는 음식 다섯 번째는 대추입니다. 대추는 몸의 체온이 1도만 내려가도 기초대사량이 약 12% 감소하여 체중 증가가 쉬워지는 체질로 변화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체중 관리를 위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생강은 이런 면에서 정말로 최적의 선택입니다. 꾸준히 생강을 섭취하시면 우리 몸 안의 백혈구 수량을 증가시키고 혈관을 넓혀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생강을 단독으로 섭취할 경우 그 매운맛이 위에 강한 자극을 줄 수 있는데요. 이때 대추를 함께 섭취하면 매운맛을 줄여주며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대추에 함유된 비타민C는 체내의 활성산소를 없애 독소 노폐물을 제거해주며 노화 방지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추와 생강을 함께 차로 끓여 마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 조합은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유익하며 몸속에서의 긍정적인 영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 음식 궁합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작은 변화 하나로도 큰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건강한 습관을 지속하여 행복하고 활기찬 일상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가족이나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만큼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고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만날 수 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